오늘 우리가 다룰 이 아사왕은 열왕기에 나타나는 왕 중에 선한 왕으로 분류되는 몇 안 되는 왕입니다. 아사라는 이름은 서양 이름에도 흔해서 아더 왕 이야기, 아더도 이 아사고 맥아더 또 아더입니다. 그 좋은 이름이죠. 아합이라는 이름을 쓰는 서양인은 못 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분인데 우리 오늘 본문에도 그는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는 무리와 달랐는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약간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의 기록들은 어떤 걸 감추고 어떤 걸 과장하고 그렇게 남아있지 사실 그대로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열왕기는 바빌론 포로기에 울분으로 쓴 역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했는지 우리가 이제 좀 더 따져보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나중에 집에 가셔서 역대하 14장 이하를 읽어보시면 아사왕 이야기가 거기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열왕기 기록보다 훨씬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왕이 된 후에 구스왕 세라가 100만 대군을 쳐들어오는 바람에 그 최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위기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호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약한 자와 강한 자 사이에서 약한 자를 도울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기도해서 아주 대승을 이루게 됩니다. 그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에게 선지자가 찾아와서 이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한 하나님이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니 믿음을 가지고 강하게 왕 노릇을 하십시오 라는 그 격려를 받게 되고, 그 말은 아사왕 자신에게만 힘이 된 게 아니라 그 전투에 참여했던 장수들과 또 인근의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전파가 돼서 유다에서는 물론이고요, 에브라임 지파나 시므온 지파나 이런 지파에서도 이 아사왕을 찾아 내려와 오고 함께 모여 큰 부흥을 이룹니다. 그때 그들이 어떤 그 약속을 하게 되냐면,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는 다 죽이자, 이런 열심까지 내게 돼서, 그래서 모두 맹세를 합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는 다 죽이기로 맹세를 하죠. 조금만 자세히라기보다 조금 더 생각해 보시면, 그런 걸 맹세해야 하는 분위기라는 것은 현실 속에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일을 하게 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상성 숭배가 훨씬 더 주류를 이루는 분위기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그 미약했고, 또 그렇게 믿는 것도 어려웠고, 그래서 이런 일이 맹세로까지 발전해서 그 노획물 중에 소와 염소를 굉장히 많이, 소를 700마리, 염소를 7,000마리 잡아서 제사를 지내고 이렇게 힘있게 나라를 여호와 신앙으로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그 북왕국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아사는 뜻밖에도 그 북왕국 이스라엘 위에 더 북쪽에 아람이 있습니다. 그 아람 왕 벤하닷에게 많은 곡물을 주어서 이 쳐들어온 북왕국 뒤통수를 치게 해서 자기 나라에 쳐들어온 군사들이 물러가도록 외교, 정치로 그 때를 모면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너는 백만 대군 구스 세라의 군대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했었는데 너 이렇게밖에 못하냐? 네 남은 생에는 전쟁이 그치지 않을 거다라는 혹독한 경고를 받습니다. 그러자 아사가 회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선지자를 옥에 가둬버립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말년에는 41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 39년째 그 발에 병이 났는데 그때도 여호와께 묻지 않고 의원에게 물었다. 의원은 아마 무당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사의 행적은 그가 진정한 여호와 신앙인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우리를 약간 당혹시킵니다. 아까 말한 맹세와 분기탱천했던 구스의 백만 대군을 물리치고 들어와서 이 여호와 신앙으로 맹세하는 그때에 그 할머니 마아가도 내쫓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아가는 르호보암의 부인이었고 아비암의 어머니였고 아사에게 할머니인데, 르호보암 때도 그 마아가 이야기는 앞뒤로 두 번이나 등장하고 아비암 때도 등장을 하고 지금 아사 때 와서 그 할머니를 태후에서 폐위시키는 일이 일어나는 것은 말하자면 그가 여호와 신앙의 반대쪽에 서 있었고 궁중 내에서 굉장한 권력을 갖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를 진작 내쫓아야 됐었는데 힘이 못 미쳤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아비야 이야기를 할 때 그가 이렇게 잘 나가고 힘을 받기 시작한, 그러니까 3년 만에 갑자기 죽어버리고 역사서에 이유도 설명도 없는데 아마도 독살당했을 거다, 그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표정들이 다 믿지 않는 표정이었던 걸 제가 기억합니다. 오늘 와서 보면 이제 그 세력의 주인이 폐위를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약간 더 역사적 배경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북왕국은 그때 어떻게 되었는가가 아사왕의 얘기는 열왕기에서 아사왕 자신의 얘기는 이렇게 짧게 돼 있고, 아사왕 재위 기간에 북왕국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주 상세히 나옵니다. 아사왕 2년에 드디어 북왕국을 시작한 여로보암이 죽고 그 아들 나답이 왕이 됩니다. 근데 그 왕은 2년 만에, 만 2년이 아니라 햇수로, 그러니까 실제로는 1년 남짓이었을 것입니다. 2년 만에 바아사라는 사람에 의해서 쿠데타로 죽고 왕권을 빼앗기고, 그 정도가 아니라 그 가문이 몰살을 당합니다. 씨를 남기지 않고 다 죽여버립니다. 바아사는 꽤 오랫동안 왕위에 있었지만 아사왕 26년에 그가 죽고 엘라가, 그 아들이 왕이 됩니다. 근데 그 엘라도 2년, 그러니까 햇수로 2년, 전체 기간은 아마 1년 남짓 있을 때 그 왕궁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시므리라는 시위대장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를 죽이고, 그때도 앞에와 똑같이 그 가문은 그러니까 바아사 가문이죠. 바아사 아들이니까 그 바아사 가문을 씨를 남기지 않고 다 죽여버립니다. 근데 이 시므리가 이제 그 쿠데타를 일으키고 왕권을 빼앗았는데 군부에서 시므리를 인정하지 않고 오므리라는 군대 장관을 왕으로 모십니다. 그런데 시므리는 자살을 해서 7일 만에 죽어버렸는데 오므리를 지지한 층과 디브니를 지지하는 층으로 북왕국이 나뉘어서 약 4년 동안 내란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내전이. 그리고 아사왕 31년에 오므리가 왕이 됩니다. 그리고 38년 가면 그 유명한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왕이 되고 41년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사의 생애 속에서는 북왕국의 왕권의 그 변동이, 그 역성혁명들이, 그 폭력이 너무나 눈앞에서 근접한 자리에서 일어나는 역사였고 현실이었을 것입니다. 아사는 왕권을 지키는 일에 대단히 급급했던 것 같습니다. 남왕국도 말하자면 왕권을 지키는 그 근거와 명분이 무엇이냐 할 때 이 우상을 섬기는 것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혼재되어 있고 또 서로 자신들의 명분을 삼기도 했고 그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사 입장에서 보자면 그의 41년의 통치 기간 내내 유일한 시급한 현실은 왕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입니다. 왜냐하면 왕권을 뺏기면 곱게 뺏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문이 전체가 씨도 안 남고 다 죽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현실적인 문제죠. 그래서 아사를 보면 우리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어떤 땐 기도를 했다가 어떤 땐 맹세를 했다가 어떤 땐 또 외교 정책을 폈다가 하는 식으로 해서 칭찬도 받고 꾸중도 받고 하는 이상한 현실을 걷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 열왕기를 읽을 때마다 이 사람들은 왜 이랬을까? 왜 우상을 섬겼을까? 왜 여호와를 섬기면 모든 것이 형통했을 텐데? 라는 그런 우리의 단순한 이분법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사가 여호와를 진정으로 의지했으면 그에게는 불안도 또 그런 변덕도 안 생겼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북왕국에 일어난 일은 남왕국에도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었다라는 짐작이 갑니다. 북왕국에만 그 왕권이 이렇게 바뀌고 그 명분과 근거가 어떤 우상신을 앞세워서 자기네들을 변명하고 거짓된 공감을 요구했다면 남왕국도 동일하게 여호와 신앙을 유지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공감과 어떤 이해와 어떤 항복을 받아내야 되는 일은 하나님께서 잘 안 해주신 것 같습니다. 왜 여호와도 섬겼다가 딴짓도 했다 그러느냐? 우리 현실에서 보는 바와 같이 신앙생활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때 불가능하다는 것은 우리의 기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를 감동시키기도 하시고 어떤 땐 외면하기도 하시고 어떤 땐 또 심한 데다가 밀어내시는 것이 신앙 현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일을 하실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야 진정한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어떤 정성에 기계적으로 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놀라게 되죠. 이 시대의 왕들이 쉽게 누구는 여호와를 따라서 그의 전생애를 바쳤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성경이 있다면 우리도 그럴 수 있어야 맞습니다. 근데 우리의 생애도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현실이 믿지 않는 자보다 우리에게 더 낫지 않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기도는 기도고 해답은 없습니다. 이건 뭔가 하는 문제가 현실입니다. 우리에게도 제대로 된 우리의 기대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들, 뭐 예를 들면 우리 교단의 가장 위대한 어른은 박윤선 목사님인데 윤리도덕적으로 그렇게 완벽한 분이 없었습니다. 그의 생애에 걸쳐서 최고의 신앙 모범을 보여서 지금까지도 우리 교단은 박윤선 하면 그냥 그분은 이렇게 하셨어, 그분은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그냥 그것이 결론이 되는. 그러나 그분은 입버릇처럼 설교를 할 때마다, 대화를 할 때마다 늘 이 말을 하곤 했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우리 모르는 죄를 많이 지은 것일까요?
그렇진 않았겠죠. 그는 윤리도덕적으로는 전혀 실수가 없었던 분인데 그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 속에 자신이 기대치 않은 현실을 다 극복할 수 없었다, 그런 뜻이죠. 다 극복할 수 없었다. 답을 알 수 없었다 라는 말입니다. 이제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열왕기 내내 이런 역사를 성경이 가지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기대와 얼마나 다른가, 그런 이야기죠. 얼마나 다른가. 우리 현실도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 현실은 뭐냐면 생존에 급급해야 됩니다. 눈 감으면 코 베어가는 세상입니다. 악착같이 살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순진하게 생각해서 기도 많이 하고 정직하게 살면 최소한 세상 인생보다는 우리가 나은 인생을 걸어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성경이 계속 아니라는데 우리가 계속 기라고 우기고 그리고 분통을 터뜨리고 그래서 시치미 떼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니까 표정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답은 없고 도망은 못 가겠고 그래서 지금 그 얼굴로 매주일 나오는 겁니다. 그게 기적이죠. 그 상태에서 교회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근데 왜 나오는 거죠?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나는 습관으로 나온다. 나는 몽유병자다. 나는 정신이 없다. 그밖에 답이 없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일하신다면 왜 우리의 기대와 소원에 대해서는 답이 없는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최악의 자리까지 밀어넣는다고, 현실이. 하나님은 답하지 않고. 그럼 뭐가 남느냐? 밀리고 밀리고 맨 끝에 가면 우리의 기대와 우리가 기만, 스스로를 속이는 것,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다 부서지고 정한 마음이 생기는 게 아니라 맨 마지막 비명이 나온다는 거죠. 욥기 23장을 가봅시다. 욥기 23장 구약 783페이지쯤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절부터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이 반항하는 마음은 굉장히 의역한 겁니다. 나 이제 못 참겠습니다. 나 지랄 한번 떨겠습니다. 그런 <laughs> 뜻입니다. 저는 왜 이 단어를 그렇게 반복해서 쓸까요? 그죠? 더 이상 적절한 단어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최악의 단어입니다, 이거. 나한테 반항하는 마음이 있다. 난 못 참겠다 하거든요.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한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기도해도 답이 없고 금식을 해도 답이 없고 무슨 우리가 할 수 있는 뭘 해도 하나님은 만나 주시지도 않는구나. 이 아우성이 멋진 영화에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우리 말 번역으로는 좀 재미없게 되는데 탈옥, 제목이 탈옥이라는 영화인데 원제는 Cool Hand Luke입니다. 그래서 루크는 Luke, 누가, 누가복음의 누가라는 이름입니다. 사실 서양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로 많이 이름을 지었는데 누가라는 이름은 별로 안 쓰죠. 룩은 존을 제일 많이 쓰고 톰도 쓰고 우리 오늘 본 아사도 많이 쓰지만 이 룩은 별로 안 씁니다. 쿨 핸드는 비정한 그런 뜻인데 그 영화 내용이 그런 비정한 겁니다. 그 영화는 이제 한 사람이 신앙을 가졌으나 확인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답을 안 해주시고 만나주시지 않아서 자기 몸을 이제 담보로 하여 위기의 상황으로 자기를 밉니다. 그래서 범죄도 저지르고 잡혀서 감옥에도 가고 탈옥도 시도하고 죽음에다 자기를 밀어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면 하나님이 그때는 와서 잡아주겠지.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재미있습니다. 맨 마지막 장면에 시골 조그만 교회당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답하시죠. 아무 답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무릎을 꿇지요. 그리고 무릎을 꿇고 그래 이렇게 천장을 쳐다보는데 하나님도 안 나타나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총에 맞아 죽는 걸로 끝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화가 결론을 가지지 않았다고 쉽게 보지 마시고 실상 우리는 결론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보상이 완벽하게 나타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10년 후에 포세이돈 어드벤처가 나옵니다. 진 해크만이라는 유명한 배우가 이제 신부로 등장을 하는데 이제 자유주의 신학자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라는 거는 꼭 나쁜 말로 쓰는 게 아니라 전통적으로 갖고 있는 신앙으로 답이 되지 않아서 이제 분노하는, 우리 앞에서 보면 같이 분노하는 이제 신학자로 나옵니다. 근데 그 포세이돈이라는 배가 태풍에 뒤집어져서 이제 살아나려면, 배에서 살아나려면 갑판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배가 뒤집어지니까 갑판으로 내려가면 더 깊이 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거꾸로 배 밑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기독교가 진리를 이렇게 뒤집어 놨다, 그렇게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이제 밑에 기관실을 통과하면서 뜨거운 수증기가 나와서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밸브를 잠그지 않는 한 건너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몇 명 남은 사람들이 가는데 이 주인공이 밸브에 뛰어 올라서 온몸으로 밸브를 잠그는데 뜨거운 증기는 나오고 그가 몸부림치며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방해나 하지 마십시오. 이런 영화를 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지경을, 이 현실을 알고 있지만 말하지 못한, 그리고 막연하게 언젠간 답이 오겠지라고 미뤄놓은 것을 전면에 꺼내놓은 이야기들이죠. 욥이 그런 사람입니다. 욥은 이유를 알 수가 없는데 최악의 상태로 밀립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 대드는 일밖에 없는데 성경에 하고 싶은 얘기는 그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 그의 기대와 소망과 값싼 해답들을 다 벗겨낸 다음에 맨몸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그러니까 여러분 걸 모두 버리고 수도원에 들어가고 이렇게 전부 이렇게 바치고 올인하면 된다, 그런 뜻이 아니라 인생 전체가 이렇게 우리가 갖고 있던 어떤 오해, 왜곡, 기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기대, 하나님이 이렇게 할 거라는 우리의 거짓말들을 벗겨내는 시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는 일은 뭔가? 하나님 앞에 아우성치는 것, 불평을 할 대상이 있는 것, 그리고 우리가 다른 쪽으로 도망갈 수 없는 것을 확연히 구분받는 때라는 것입니다.
다른 우상에겐 도망가야 소용이 없습니다. 거긴 그 이상 약속도 없고 기대도 없지 않습니까? 이사 가는 거 점치러 간 집에다가 무슨 애들 학교는 어디 보낼까요? 거기서 또 얘기하지는 않겠죠. 난 누구랑 결혼할까요? 이런 한계를 알고 있으면서 그 한계 속에서 우리가 그냥 타협하고 사는 걸 하나님이 계속 몰아서 우리 인생 속에서 이 질문에서 도망갈 수 없게 만드는 것. 그게 신앙의 현실이요. 신자들의 당연한 신앙 경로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어떻게 나한테 무엇을 얼만큼 만드는지 조심조심 들여다보셔야지. 하루아침에 찬송 한 장 부르고 기도 한 번 하고 무슨 문제가 해결되는 식으로 인생을 사니까 아무도 신앙에 대하여 시간이 만드는, 인생이 만드는, 경험이 만드는, 갈등과 절망이 만드는 어떤 실력들, 근육, 정신 이런 것들의 진보와 크기라는 것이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좀 마냥 원망하고 마냥 체념하고 그 속에서 대강 사는 신자를 양산하고 마는 겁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닐지 모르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의 이 싸움, 도전, 하나님의 흔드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열왕기에서 보는 왕들의 형편을 볼 때마다 이랬으면 좋았을 걸, 저랬으면 좋았을 걸 이라는 것이 결국 열왕기의 저자들의 판정은 딱 하나입니다. 그는 다윗의 길을 따랐다. 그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 이렇게 둘로 나뉘거든요. 그거는 중간중간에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 결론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느 길로 가게 됐는가, 어느 길로 우리의 길을 이해했는가 하는 것으로 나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패와 혹은 절망이 끝이 아니고 그게 일한다는 걸 안다면 그런 반복되는 일상이 생존 경쟁인 걸 안다면, 타협하고 살 수 없는 실력이라면 그 타협이 결국 나를 뭘 만드느냐는 자리로 올라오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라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당신은 거짓말 한 적 한 번도 없어? 이런 질문은 얼마나 우스운 질문입니까? 어떻게 인생을 살면서 거짓말을 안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천사예요? 우리는 현실의 도전에 완벽한 신앙으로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답이 안 나오니까요. 약속은 있는데 답은 안 주어지는 것, 이게 신앙입니다. 그러니 그 몸부림과 그 원망이 지나가야 할 고비고비들이라고 이해를 하시고, 그 고비고비들로 지혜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더 커지고 더 깊어지는 것이지, 그런 것이 없이 순진무구하자고 따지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 시간, 경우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해서 나오는 거짓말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날 그 간단한 일을 33년의 인생을 사십니다. 인생을 겪으시고 제자들과 토론하시고 반대에 부닥치고 오해를 받고 우리 손에 죽으시고를 거쳐서야 하나님의 위대한 부활이라는 것이 결실을 합니다. 시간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눈물이 있고 거기에는 탄식이 있고 거기에는 당연히 몸부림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실제라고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은 비로소 하루를 신앙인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일하십니다 라는 고백이 잠자리마다 여러분의 기도에 늘 반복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